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지 않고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생활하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이나, 이 짧은 시간이 아닌데 40년이나 이스라엘 백성들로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모든 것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도 없고요. 그리고 제대로 훈련된 군사도 없어요. 전혀 전쟁을 치를 수 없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것을 보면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그들로 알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이 전혀 없는 광야길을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전혀 없는 길을 하나님이 개척하시고 길을 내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인도자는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제대로 된 집이 없었어요. 그들은 언제 떠나야 될지 몰랐기 때문에 늘 떠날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살 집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그 소망 가운데 살았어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어떻죠? 저와 여러분도 동일한 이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도자는 하나님이시다. 나에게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내가 거할 곳은 영원한 아버지의 집이다 라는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기 전에는 모든 필요들은 다 내가 내 힘으로 채워야만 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더 노력해야 되고 내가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애를 써야지 내 모든 필요를 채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 재산, 내 소유는 다 나의 노력과 나의 땀의 결실입니다. 그러므로 악착같이 모은 이 재산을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하고 또 속여서 훔쳐가지 못하도록 철저히 붙잡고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오고 난 이후에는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나를 지금도 인도해 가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내 걸음을 지켜주시는 분, 내가 실족지 않게 하시는 분, 나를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 머물고 있고 이 땅에 집이 있지만은 내가 장차 머물 집은 하늘에 있구나. 그리고 영원한 집은 하늘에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될 때 우리 혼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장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의 뜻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난 다음부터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그전에는 내가 내 삶을 주장하고 내가 알아서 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께 내 삶을 의탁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순간순간 내가 주님의 손에 붙들려 있구나. 돌아볼 때마다 아, 내가 왔던 길들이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인도하심 가운데 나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삶을 그리스도께 맡기니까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것, 우리의 필요들을 아시고 채워주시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난 다음부터는 내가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움이 없구나, 염려할 것이 없구나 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내가 모든 걸 다 노력하고 내가 애써서 얻어낸 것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다 내 소유예요. 내 것입니다. 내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구나라는 사실을 믿고 나니까 이게 내 것이 내 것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구나. 특별히 내 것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맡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리는 일에 대해서 기쁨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을 보면 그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세계 선교 여행 중에 사역지, 그 계획했던 그 선교지가 아시아에서 마케도니아로 갑자기 바뀌게 됐어요. 환상 가운데 그가 마케도니아로 와서 도와달라는 그 환상을, 어떤 사람, 마케도니아 사람이 우리를 와서 도와달라는 그 환상을 보고 성령께서 나를 그쪽으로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지역은 완전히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유대인 회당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하죠? 강가로 나갔다가 그곳에서 놀랍게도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뜻하지 않게 만난 이 여인을 전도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이제 세워지는 시작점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귀신 들린 한 여종을 만나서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는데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돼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서 절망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그가 가지고 있었던 확신은 뭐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신 것에 순종하면서 나간다 라고 하니까 비관스럽고 비관이 되고 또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감옥 안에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그 감옥 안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사람을 전도하게 됩니다. 누구죠? 간수와 그의 가족을 전도하게 돼요. 가족이 하룻밤 사이에 다 믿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들 안에 임하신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맡김을 통해서 그때부터 그리스도께서 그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필요들을 공급해 주시고 내 삶을 지켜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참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갈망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에게 이 진리를 알려준 이 사도 바울이 너무나 고마운 거예요. 그들이 전혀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이 진리 가운데 살지 못하고 그냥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소망하며 살았다면요, 여전히 자기의 것들을 위해서, 자기의 소유를 위해서 사는 삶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만나고 그들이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하죠? 사도 바울을 도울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물질을 모아서 사도 바울을 후원하기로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이제 빌립보 지역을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넘어갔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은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생각이 완전히 전환이 되니까 사도 바울을 위해서 물질을 모아서 데살로니가로 보냅니다. 그래서 물질을 모아서 두 번이나 그들에게 모금을 해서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이 생활하고 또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고린도 지역과 아가야 지역을 선교를 하면서 이제 지나가게 돼요. 그렇게 해서 2차 선교 여행이 끝나고 3차까지 끝나게 됩니다. 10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빌립보 교회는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소식이 들려왔어요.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가택 연금이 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는 재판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체포가 돼서 로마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택 연금 상태에서 재판을 계속 받고 있었던 겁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전 삶을 드린 사도 바울을 도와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다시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사도 바울 자신들에게 복음 전해줬던 사람을 까맣게 잊을 수도 있잖아요. 각자 자신의 교회와 또 삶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은 자신들에게 복음 전해줬던 이 사도 바울에게 너무나 고맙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이 사역이 계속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또 후원금을 모읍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 편을 통해서 로마까지 찾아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있는 곳에 가서 사도 바울에게 전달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자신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물질로 헌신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우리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사도 바울이 이들을 칭찬하고 격려한 이유는 이들에게 좀 더 이들이 나를 후원하니까 앞으로 계속 후원해달라라고 해서 계속 물질의 지원을 받고자 이렇게 칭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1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들을 칭찬하고 격려한 이유가 뭐죠?
그들이 드리는 물질의 헌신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앞으로 더 내가 드리는 이 물질의 헌신이 얼마나 풍성한 열매가 되는지를 알고 한다면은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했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에바브로디도 편에 사도 바울에게 큰 금액을 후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죠? 지금 여러분이 보내준 것으로 인해서 나는 아주 풍족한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에게 준 이 헌금, 이 물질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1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도들이 지금 물질을 모아서 누구에게 준 거죠? 사도 바울에게 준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죠? 그게 나에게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올리는 제물이라는 겁니다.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받고 기뻐하는 게 아니라 누가 기뻐한다고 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물질을 받지만 그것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것을 받고 기뻐하지만 누가 사실은 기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죠? 우리가 물질로 다른 사람을 돕고 구제하고 섬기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예수님은 작은 소자 하나를 영접하는 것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작은 어린아이 하나라도 그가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고 섬기는 것은 그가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섬기고 영접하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돕고 사도 바울의 사역을 후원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돕고 누구를 섬기는 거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전해준 성도들의 헌금은 사실은 하나님께 바치는 헌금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어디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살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나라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을 만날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것도 하나님 나라에 가져갈 것이 없어요. 내 이름으로 등기가 된 건물이 있고 토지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전혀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올리는 향기로운 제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고 하셨어요. 물질은 이 땅에 쌓아놓으면 썩어지고 도둑을 맞거나 없어져 버립니다. 내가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지, 내가 끝까지 지켜야지 한다 할지라도 내가 떠나갈 때는 결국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을 때 맡겨주신 물질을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장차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상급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구제하고 헌금하고 베푸는 것은 뭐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로 옮겨놓는 겁니다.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놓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헌금 드릴 때는 내가 경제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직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눈치가 보여서 할 수 없이 그냥 마지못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놓는 것입니다. 3월 말에 의성과 청송, 안동, 영덕 지역의 대형 산불로 인해서 그 지역의 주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특별히 우리 교회가 30년 전에 예배당을 건축해 주었던 성지교회가 예배당과 사택이 이번에 완전히 다 전소가 돼버렸습니다. 우리가 그 소식을 듣고 우리 교회가 급하게 이제 2주간 동안 산불 피해 구제헌금을 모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화요일 날 성지교회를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교역자들과 방문을 해서 전도사님, 담당 교역자인 전도사님을 뵙고 위로하고 이제 격려하면서 우리가 모았던 445만 원이더라고요. 그걸 모아가지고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저는 전도사님 표정 기대했던 거는, 생각했던 거는 아마 지금 큰 낙심 가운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근심에 빠지거나 슬픔 가운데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는 게 다 타버린 겁니다. 그런데 반대예요. 전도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 주셨다는 거예요. 그때 그날 밤에 이제 3월 25일 날 산불이 났을 때 불이, 바람이, 강풍이 얼마나 부는지 불이 소용돌이로 이렇게 막 휩쓸면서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때 영상을 이제 한번 잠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성에서 시작된 대형 산불이 강한 바람과 함께 경북 북부 지역을 덮치면서 YTN의 시청자 제보가 잇따랐습니다.
산을 태우고 내려온 불이 마을과 도로를 삼키고 불과 사투를 벌이며 안간힘을 쓰는 진화대원의 모습이 시청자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박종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안동을 지나는 고속도로 위, 그야말로 지옥 같은 광경이 펼쳐집니다. 시뻘건 불덩어리는 도로 위까지 떨어졌고 자욱한 연기로 한 치 앞도 볼 수 없습니다. 산 정상을 뒤덮은 화마는 붉은 혓바닥을 연신 날름거립니다. 하늘은 검은 연기로 뒤덮여 대낮인데도 마치 밤처럼 어둡습니다. 평지로 내려온 산불은 마을과 농지를 통째로 집어삼켰습니다. 바람이 어찌나 강한지 소방대원이 뿌리는 고압수조차 맥없이 꺾여버립니다. 지상 진화에 나선 소방대원들은 말 그대로 악전고투를 벌입니다. 뜨거운 연기를 머금은 돌풍이 불어오자 고개를 숙인 채 눈을 뜨지도 못합니다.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안동과 청송, 영양 등 경북 북부 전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오후 6시까지 피해 지역이 15,000여 헥타르에 이른 것으로 확인됐지만 이후 불이 급속히 번지면서 집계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초속 20m를 넘나드는 강풍 탓에 산불 진화 인력도 모두 철수했습니다. 산림당국은 밤사이 주요 시설 보호에 집중한 뒤 해가 뜨면 가용한 헬기와 인력을 총동원해 불길을 잡을 계획입니다. YTN 박종혁입니다.
전도사님이 그날 밤에 불이 일어났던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여기 영상 보신 대로 불이 얼마나 무섭게 막 퍼져가는지 그날 밤에 그 사모님과 권사님 그리고 옆집과 앞집에 사는 두 분을 태워가지고 승합차에 이제 올라간 거예요. 빨리 거기를 빠져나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날 43가구 중에 36가구가 완전히 다 그 마을이 불에 완전히 다 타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승합차를 타고 나가는데 갑자기 승합차가 바퀴 하나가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불은 머리 위로 막 날아다니고 완전히 공포 가운데 빠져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다 같이 막 통성으로 기도하던 중에 같이 차에 탔던 두 사람이 이제 옆집과 앞집에 사는 두 분이 안 믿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을 17년 동안을 전도를 했는데 이분들이 계속 믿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때가 마지막이니까 이분들 전도해야 되겠다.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분들에게 차 안에서 예수님을 전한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이 다급한 상황에 안 믿겠습니까? 붙잡아야지. 그래가지고 그들이 우리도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고 그날 같이 차 안에서 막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요, 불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날 차 바퀴가 빠지지 않고 그냥 몰고 갔다가는 거기가 아주 산골짜기거든요. 그래서 화염 속을 막 뚫고 다니다가 이게 연기가 나니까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못 모르고 갔다가 이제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오히려 안 간 게 가장 안전한 거였다는 거예요. 그 일 후에 두 분이 이제 그 다음부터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고, 교회 예배드릴 장소가 없어서 그 컨테이너 박스를 하나 구했는데 자기 마당에다가 그 이제 못자리 놓는 마당을 내줘가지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자라고 해가지고 자기 마당을 내줘가지고 저곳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됐다고 합니다. 놀랍게도요, 전국 교회에서 헌금과 물품이 그때부터 막 쇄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 36가구가 이제 불이 타가지고 오갈 데가 없는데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 거예요. 다 타버려가지고.
그런데 마을 사람들에게 다 돌아갈 정도로 이제 필요한 것들이 막 쇄도하기 시작합니다. 전도사님은 방송에도 나가고요. 그리고 신문에도 막 소개가 되면서 군에서 관심을 가져가지고 다른 데는 복구가 안 되는데 여기는 군에서 우선적으로 이렇게 장비들을 보내가지고 저희 갔더니 교회를 못 찾았어요. 한참을 이렇게 헤매다 보니까 제가 기억하고 있던 교회가 없어가지고 보니까 철거가 돼서 없어진 거, 깨끗하게 이미 다 철거를 한 상태였습니다. 감사한 것은 전국교회에서 지원한 그 헌금으로 예배당을 지을 계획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한 달 만에. 그래서 우리 교회가 드린 그 금액은 예배당 짓는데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드린 하나님 나라를 드린 헌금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모아서 전해준 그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물질을 하나님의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서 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실까요? 아, 하나님이 감사함으로 그냥 아, 고맙다라고 해서 받습니까? 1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만 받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인도하심과 그리스도의 말씀 쫓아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대로 쓸 것을 채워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공급자가 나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하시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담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물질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것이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크신 일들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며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